자, 한번 구해볼까? 구해볼까, go go! Let's go! 자, 이번 거는 좀 다르겠죠. 오, 이거 미네랄 없다. 미네랄 없다. 오, 진짜 medic도 없고. 오, 이제 좀 어렵다는 느낌이 들어요, 이제. 오, 야, 지형도 이거밖에 없어. 오, 이제 어렵다. 오, 좀 어렵다, 이제 맵이. 오, 진짜 어려워졌는데요? 오. 스게, 또 처불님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오. 오. 오, 오. 확실히 이게 정식 맵이구만. 이 정식 맵이네. 오케이.
Prepped and ready. I'm on the
<clears throat> 일단 봐야죠. 일단 봐야 하는 거지, 그거는.
Did someone page me? I'm on the job. Stat. On my way. Did someone page me? Where does it hurt? Need medical attention?
오케이. 괜찮아, 셀 수도 있어.
Prepped and ready. Did someone page me?
사업은 돼 있나요? 안 돼 있네요. 사업도 해야겠습니다. 오케이.
Where does it hurt?
자, 일단 이렇게 해주고 이걸로 막아주고. 좋습니다. 자, 못 가서 우왕좌왕하죠. 우왕좌왕 해준 애들 죽여주고요. 야, 20원이 났단 말이야? 와, 비싸다.
Did someone page me?
오케이, 서로 힐해주고. 야, 이거 medic 그냥 때리네. Medic 그냥 때린다. 그냥. 야, 그냥 이거는 medic을 살 게 아닌 것 같아. 이거 medic 살 게 아닌 것 같은데?
Did someone page me?
어허. 오케이, marine도 좀 만들어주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렇게 어려웠어야지. 그래, 맞아. 원래 이렇게 어려워야 된단 말이지.
Need medical attention?
그 다음에 이거 업글도 좀 해주고.
Upgrade complete.
야, medic을 샀는데 medic 지들끼리 heal한다고 바쁘다, 야. Skip go go. 오케이.
그리고 왜 barrack을 왜 만드냐 굳이. 만들 이유가 없는데. 또 캐시 마크 친구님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업글도 좀 비싸. 원래 이랬구만. 오케이. 스킵한다! 그리고 얘는 똑같이 400이구나. 어머, 이제 뮤탈 나오나? 야, 우리 보트 깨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Need medical attention?
오케이. 또 차불님 반갑습니다. 이연고 해봐요. 이연고 하면은 지금 망합니다. 장난해요? 장난해? 망할 거야, 망할 거야, 아마.
Need medical attention?
다음에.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자, 일단 medic 약간 이거 mana 좀 채우고요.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mana를 좀 채우자, 일단. 어허. 예, 달아. 달올 수도 있지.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또 김상식님도 반가워요. 아, 땀에. 이 medic을 한두 마리 더 만들 걸 그랬나? 몰라, 갑자기 와가지고 뭐라 하네. 그럼 나중에 이거 울트라 나오면은 못 녹일 수도 있겠는데? 벙커는 얼마인가요? 벙커는 15원이네요. 대부분 다 싸긴 싸네. 이러니까 미네랄 있으면 안 된다는 거야. 이게 미네랄 있으면은 못 이겨. 아, 못 이긴다는 것보다는 너무 쉬워요. 너무 쉬워. 딱 그거 뭐야, 한 마리 안 왔었나? 이렇게 오네요. 사람들이 추천 오자마자 누르진 않더라고. 그렇더라고. 근데 이래도 좀 <laughs> 쉬운데 뭔가? 뭔가 좀 쉬운데? 뭐 비교하기 쉽네요. 이 30원 한다고? 오케이. 근데 여기서는 이거 깨술 때가 아니면은 굳이 핵을 안 쓸 것 같아. 도피 전량님도 반갑습니다.
가자. 보너스 10이라고? 야, 이거 그냥 이거 지켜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터지고 있는데 이거 지켜야 되는 거 아닌가? 설마 이거 heal 해줄까? Heal하면은 heal 되나? 한번 볼까요? 아까 가스 10인데 가스 10이 이거 수리하는 거 아닌가? 그렇네. 이거 <laughs> 수리할 때 쓰네. 이거 지켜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지키면 안 되는데?
Not enough minerals.
이거 만들려고 한 거 아닌 것 같고. 마린 풀공업 했다고? 공업이 얼마 안 돼요?
Complete.
진짜 10원밖에 안 하는데 업글이 얼마 안 되나 보다.
Upgrade complete.
그런 것 같습니다. 아, 3, 3업이 끝이군요. 근데 왜 또 똑같은 게 또 나오는 것 같지? 진짜 3업이 끝이네. 여기서는 아주 그냥 한번 2연구 해보죠. 어허. 그리고 왜 갑자기 레벨 4로 나오지? 희한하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냥 수가 더 많아진 것 뿐인가? 일단 marine들을 좀 모아보죠. 갑자기 히드라가 왜 안 나오지 또? 뭔가 맵이 약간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수가 조금 많아진 것 같기도 하고요. 아까보다. 또 봉준이 어머니님, 또 실버 이티어군님 반갑습니다.
Prepped and ready.
반가워요.
Need medical attention? Did someone page me?
<laughs>
Right away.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On my way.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근데 아우렌이 뭐야? 판다렌도 아니고. <laughs> 또 PC 팩토리님 반갑습니다. 가스를 쓰면 레벨 낮은다고? 아, 그럴 리가 없는데. 제가 봤을 땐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맵이 이사 좀 뭔가 야매다. 점점. 이제 좀 히드라 나오네요.
오케이. 그니까요. 이제부터 약간 레벨이 올라가겠죠? 예, 반가워요. 에헤. 아이, 세상에. 이거 막아야 되는데. 그래도 이거 좀 단단하니까 좀 낫나? 단단하니까. 아, 루님, 네. 가스 쓰지 마세요. 왜? 아, 빨간 가스 인식이. 아, 맞네. <laughs> 맞네, 진짜네. 진짜네? <laughs> 진짜네? 잠시만. <laughs> 잠시만. 야, 이거 맵이 좀 이상한데요? 이 개 이상한데? 야, 이거, 야, 우리 비행기 어떡해? <laughs> 우리 비행기 날라갔어. 여기 날라갔네. 야, 이거 진짜, 가스를 쓰면은, 가스를 쓴 만큼 내려가네, 난이도가. 야, 맵이 뭐 이래. 이거 그냥 노가다 띠면, 이거 노가다 띠면, 노가다 띠면 이기는 거 아닙니까, 이거? <clears throat> 또 위키비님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이거 노가다 띠면 이기는 거 아닙니까? 간단하게. 야, 안 돼! 안 돼, 밀지 마! 밀면 안 돼! 밀면 안 돼! Dropship 터졌나봐요. 예. <laughs> Dropship 사라짐. 또 흑고형님, 아이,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어흠. 진망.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우리 가스 한 번 더 쓸까요, 우리? 에헴, 예, 떨어지셨네요. 원래 제 방송이 그렇지 않습니까? 예. 또 꺼벅꺼벅 님도 반갑습니다.
Research complete.
우리 한번 골렘 만들어가지고 골렘 약간 피 떨어뜨린 다음에 수리해가지고 난이도를 떨궈볼까요, 우리? <clears throat> 또 박색디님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딸이니? 왜 아이디를 바꿔왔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야, 넌 맨날 맨날 남자 계정이냐? 아, 어쨌든 반갑다. 봄이야, 미안해. 네. 그래, 얼마만이니? 학교는 잘 다니고 있지? 그래. <laughs> 35레벨이 마지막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 1, 2레벨에서 노가다 뛰면 되지 않을까, 진짜? Dropship 생산 가능한가요? Dropship 생산은 불가능해요, 불가능. 그렇구만. 잘 다니고 있다니까 훈훈하네, 뭔가. 코쓱. <laughs> 아, 이거 그냥 노가다 뛰어들 것 같은데? 별로 뭐 힘들지도 않고. 앵간하면 다 녹아요, 애들이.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이렇게 많이 바꾸어. 어쨌든 잘 왔어. 요즘 근황이 어떤지 궁금하긴 했어. 요즘 하도 이제 이야기가 없으니까. 또 아킬레이저 님도 반갑습니다. 어디 가셨나요? 네, 제주도에 지도에 살짝 놀러 갔습니다. 예, 사실 놀고 그냥 갔어요. 거의 하루만 놀고 갔어. 별로 못 놀았어요 또. 껴껴. 아, 너무 이거 쉽잖아. 친추 걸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친추 걸었는데 왜 안 왔지? 야, 탱크가 좀 약한 것 같다. 오케이. 일단 화면 바꾸고 나서 해줄게. 괜히 이제 또 알려지면 좀 싫어할까봐. 근데 방송은 하게? Go go! The fun! 님도 반갑습니다. 그게 맞고술이요, 맞고술이고, 이거, 기계, 이거, 그, 메카닉 유닛 피 좀 떨어뜨리고, 수리하면 <laughs> 난이도 하향돼서 다시 레벨 1로 시작할 수도 있고, 이 맵이 좀 이상해요. 또 킥비저님도 반갑습니다. 아, 맵이 뭐 이러지? 왜 이럴까? 야, 오! <laughs> 오! 보너스, 보너스! 오! 오! Transport! 아니야, 이거 dropship, 이거 수리할 때 가스 들어요. 예. 그래서 이거 dropship 피만 좀 떨어뜨리면 되지 않을까? 또 추천점 님도 반갑습니다. Dropship 만듦, 그런 거 같네요. Dropship 만들고, 그런 거 같네. 아, 이거 이제 슬슬 나도 골리앗 만들어야 돼. 골리앗 만들어서 가디언 없애야 되는데. 야야, dropship 어디가? Dropship 그냥 가버리네. 또 히로마리님 <laughs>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아, 이거 다 죽이면 되지 그냥. 야, 오케이. 여기 뭐 라인 두 개를 막나? 근데 맵이 쉽기는 똑같다. 얘가 약간 이제 좀 엄청 쉽고 엄청 쉽지 않고 뭐 그 차이인 것 같아요. 별로 뭐, 아, 이거 너무 어렵잖아! 이거 도전정신이 불타오르는 걸! 뭐 이런 정도 아니고, 이 맵 제목은 Starship Troopers Outpost입니다. 네.
어쨌든 맵이 좀 별로인 것 같아요. 맵이 좀 별로야. 점수를 주자면은 그냥 5점이에요. 10점 만점에 5점이에요. 예, 정신이 더 쉬운 것 같은데요. 아직 공중에 안 나와서 그럴지도 몰라. 공중에 안 나와서 그런 걸지도 몰라요. 오, Starship 죽을라 그러고요. 그냥 이거 Starship 타고 가면 안 되나? 어째 그럴까요? 야, 이건 뭐 수리 얼마 안 드네. 심지어 얼마 들지도 않고. 아, 땀에. 근데 따라, 방송은 어떻게 할 거니? 어떻게 할 거니? 생각해보니까 방송을 한다는 말을 저번에 했었는데, 지금 뭐 이제 하는 거 계획 중인가 싶어가지고. 자, 고고! 피해 다 깎겠다고? Help me 해달라고? 아씨. 깍깍! 아니, 언제 어떻게 할 거냐고? 아. 그거 물어볼라 했어요. 일단 이거 화면 보이면 싫어하니까. 또 데모닉 바이블 님도 반갑습니다. 엥? 생각 루시님 뭐라 하네. 루시님 왜요? 나 이제 봤어. 또 루나티시아님 반갑습니다. 아, 저거 시즈 풀어야 될 것 같다고? 오케이 오케이. 야, 나는 이거 시즈 해가지고 죽이려고 와 가져왔는데 풀어야겠네. 이거 너무 쉽잖아. 어허. 또 페이오트님 hi hi. 오늘 창환이 50일. 아, 맞다. 아, 축전! 그림을 못 그림으로 그냥 축하만 해야겠네요. 가가지고 축하를 하러 가야겠다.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좋았어.
Not enough minerals.
그냥 다 녹네. 다 녹아. 뭐 어렵다고 볼 수도 없고, 이게 어려운 건지 쉬운 건지 뭐한 건지 알 수가 없고. 또 민티 양바다님 반갑습니다. 가자! 레벨 30 몇이면 끝이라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뭐 그리 안 어려운 것 같은데? 그러면? 아, 가디언 봐라. 아, 가디언. 약해 빠진 게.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가자. 또 밀크와 우유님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두 대나 때려야 돼? 어우, 생각보다 단단하다. 생각보다 단단하네. 예. 오케이.
Upgrade complete.
자, 고고. 근데 어렵진 않다. 또 난 사람이다 님 반갑습니다.
이제 좀 Devouring One도 나오고 하는데 역시나 쉽네요. 역시나 아직까지 쉽네. 어렵다는 느낌을 전혀 받지 못하고 있는 미스터루.
Forces are under attack.
역시 언덕이라서 그런지 느낌이 다르네. 오메? 너무 쉽잖아. 방어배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얘. 근데 귀찮아, 안 해? 안 해. 뭐 알아서 되겠죠, 뭐. 근데 뭐 연속으로 막 불러드리고 그런 거는 못하네. 또 추천 좀 님 반갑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골리앗만 숫자만 좀 많아지면은 뭐 그냥 얼추 다 막을 것 같아요. 이게 제일 이게 좀 세니까 가깝고. 어째서인지. 고스트도 좋긴 한데 울트라 나중에 나와가지고 최대한 이제 일반 공격 형태인 그냥 마린이랑 고스트를 좀 쓰겠습니다. 예, 별거 아니구만. 그냥 이지하구만. 아, 내가 멘트 칠 게 하나도 없다, 어떡해. 너무 쉬워갖고. 고민이요, 고민. 야, 뭐 이거 뭐 뒤에서 족치고 있네. 너 죽고. 응. 죽음. 라이언, 앙라이언. 루님, 네. 연속 시작 안 되나요? 연속 시작 해볼까요? 또 바스티언님 반갑습니다. 그래도 벌써 20분 했네. 이제 레벨이 얼마 남았습니다. 이제 좀만 더 있으면 끝나요. 또 하미양님, 더펀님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이건 공중 안 만든 게 개이득이네요. 공중 만들면 개힘드네. 공중 만드는 순간 이제 막 스커지 날라와가지고 다 뽀개버리고. 괜찮아요. 레벨 남았다 말 안 해도 돼.
On my way.
야, 뭐 메딕이 다 아작이 나버렸네요. 스플 때문에.
On my way. Where does it hurt?
또 둠비둠바둡님 반갑습니다.
괜찮아. 하지만 이미 Heavy Armored Infantry가 있다고. 예, 반가워요. 우리한테는 Heavy Armored Infantry가 있다고. 가자. Infantry 레벨 32! 이제 좀 중요하다고 느낌표까지 쫙 쳐주네요. 네. 역시나 아직까지 힘들다는 느낌이 안 들고 있는 미스터루. 바스티안 님도 hi hi. 예. 네, 티모도 다 알죠, 당연히. 다 알죠. 다 압니다, 다. 야, 이거 heavy 이거 좀 몇 마리 쌓이기만 해도 다 망다 진짜. Heavy Armored Infantry. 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야야야야, 없애고 없애주고.
Your forces are under.
야, 왜 이렇게 강하냐? 오, Great 머시기 개쎄. 오, Great Tanker. 오, 세요 세. 오, 다 영웅이야 이제. 세, 세. 애들이 세. 그래도 엄청 힘들다는 부분은 하나도 없고요. 또 아네모님 반갑습니다. 또 아재 익숙한, 이제 익숙한님 반갑습니다. 아재 익숙한 들었어. 죄송합니다. 자, 이제 한 3업 남았, 3, 이제 3레벨. 이제 3레벨 남았습니다. 3레벨, 3레벨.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좀만 더 버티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고고? 아, 그럼 니들 좀 도와주든가. 병력 많네. 많은 사람들끼리, 오우야, 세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아, 진심! 아, 진심! 미쳤다. 안 돼! 안 돼! 아. 야, 아니, 그래도 그렇지. 이렇게 망해버리면 어떡해. 다른 사람들 잘 맞고 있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에이, 다 파랑 때문이다!
아, 시메님 반갑습니다. 아, 게임이 끝났네요. <laughs> 파님 때문에, 파님 때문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다른 거 합시다.